오늘은 사월 십구일 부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한 신일교회 공동 기도문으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환난 날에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받는 이 땅의 생명들을 위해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미 감염되어 두려움 속에 누워있는 모든 생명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더 이상 병이 악화되지 않게 하시고 하루빨리 치료되어 건강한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고쳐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밤낮으로 수고하는 의료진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하나님의 치료의 도구가 되게 하셔서 하루빨리 이 사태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땅을 중보하며 하나님의 대리자로 부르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려운 이 시기에 주님의 모든 교회들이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약하고 병든 자들을 만나시고 고치셨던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이 오늘의 교회를 통해 나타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무분별한 공포와 혐오, 차별과 외면을 거부하고 평안과 담대함, 위로와 포용, 연합과 평화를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환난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다 함께 성경책을 준비해 주시고 한 목소리로 성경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성경 봉독 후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특별히 우리는 지난주 부활주일을 시작으로 오십 일간 이어지는 부활절을 보내고 있어요. 함께 모여 즐겁게 예배하고 이웃들에게 달걀을 나누어 주며 기쁨을 나누었던 지난 부활절들을 떠올리면 조금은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가족들과 함께 정성으로 예배하고 또 각자의 방법으로 멋진 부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 정말 정말 멋지고 아름다워요. 앞으로도 쭉 이어지는 부활절을 풍성한 기쁨으로 채워나가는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의 부활로부터 이천여 년이 흐른 지금의 부활절에 우리들이 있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바로 그때 첫 번째 부활절에는 누구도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대요. 과연 그때의 영광을 함께한 사람들은 누구였을지 우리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후 제자들마저 숨어있던 그때 의외의 사람이 빌라도를 찾아왔어요. 바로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최고의 종교적인 권위를 가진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지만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아리마대 요셉은 빌라도를 찾아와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장사 지낼 수 있게 허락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찾으러 올 엄두를 내지 못했을 때 아리마대 요셉은 많은 사람들의 눈총과 비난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어 빌라도를 찾아왔던 것이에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모셔다가 자신이 준비한 돌무덤에 장사 지냈어요. 이때 유대 관원이었던 니고데모라는 사람도 귀중한 향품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장례를 함께 도와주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돌무덤에 장사된 지 하루, 이틀, 사흘이 되던 때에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돌무덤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크고 무거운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온데간데 사라져 보이지 않았어요. 놀란 여인들은 그 길로 제자들에게 가서 이 사실을 전했어요. 제자들 역시 황급히 무덤으로 달려갔지만 역시 예수님의 시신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의 시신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막달라 마리아는 슬퍼하며 무덤 밖에서 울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때 빈 무덤 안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마리아는 천사들에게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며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 순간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의 뒤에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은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지만 마리아는 그분이 예수님이 아닌 동산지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에 두었는지 물어보았죠. 그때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까이 다가가셔서 마리아야 하고 그 이름을 부르셨어요. 그제서야 마리아는 지금 자신을 부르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기뻐하며 곧장 제자들에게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제자들은 처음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제자들에게도 친절하게 찾아오셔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또 혼란스러워하고 의심하는 제자들에게는 못자국 난 손과 상처난 옆구리를 보여주기도 하셨어요. 마리아와 제자들을 비롯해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참여하고 또 예수님을 직접 만난 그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이 그저 말뿐만이 아닌 실제로 일어난 사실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보고 듣고 느낀 모든 것을 통해 진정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었던 것이에요.
증인은 실제로 일어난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증인들에게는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알리는 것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알리는 증인들을 통해 부활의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되었어요. 부활의 소식을 듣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부활을 믿음으로 경험하게 된 사람들은 또 다른 증인이 되었고 계속해서 새로운 부활의 증인들이 생겨났죠. 그렇다면 오늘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우리들이에요. 부활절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저 이유 없이 즐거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믿고 기억하며 부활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사람들이야말로 부활의 진정한 증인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예배하고 계란을 꾸미며 또 나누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그 기쁨을 보다 많은 사람에게 증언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를 통해 더 많은 부활의 새로운 증인들이 생겨나게 될 거예요. 앞으로 예수님 부활의 당당한 증인으로서 이 기쁘고 놀라운 소식을 항상 기억하고 또 증거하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증인이라는 멋진 이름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많은 이웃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때에 놀라운 부활의 소식으로 인해 기쁨과 소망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활하신 생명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께서 죽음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띵동! 우편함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신일교회 새날교육부에서 부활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의 각 가정마다 부활의 카드를 보냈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참여할 수 있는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첫 번째 이벤트, 빠밤! 슬기로운 율동생활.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우리 친구들이 올려준 영상을 잘 봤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신나게 찬양하고 율동하는 그 영상 계속해서 받고 있으니 올려주세요. 올려주는 친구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두 번째 이벤트, 빠밤! 슬기로운 만들기 생활. 부활을 기념하는 멋진 만들기를 만들어서 찰칵 찰칵 사진을 찍어 밴드에 올려주세요. 이 또한 올려주는 친구들, 친구들에게 소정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광고가 남아있답니다. 외출하고 나서 손 씻는 것, 그리고 외출 시에 마스크를 쓰는 것 꼭 잊지 마세요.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게 역사하심이 하나님 사랑하시는 신일교회 모든 다음 세대 위에, 우리 모든 교사들과 모든 학부모 위에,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